네, 존귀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여러분 다 행복하기 원하시죠? 예, 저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 장시간 고민한 적이 있었습니다. 저는 나름 생각하기를 내가 행복하려면 무엇보다도 돈이 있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또 돈을 빼앗기지 않으면 권세가 있어야 되겠구나. 또 권세를 유지하려면 명예가 있어야 되겠구나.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다 가졌어도 내가 하는 일이 내 적성에 맞는 일이 아니라면 그것도 꼭두각시 인생이겠구나 싶어서 내 적성에 맞는 직업이면서 돈과 권세와 명예가 따르는 그러한 직업이 무엇일까를 고민했었습니다. 그리고 그것이 마음에 정해졌을 때 제가 혈서까지 써놓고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밤낮 없이 공부하던 어느 날 저의 인생에 큰 깨달을, 깨달음을 주는 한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. 그동안 아무리 성경을 봐도 의심만 나고 도대체 와닿는 말씀이 없었는데 이 말씀은 제 마음에 깊은 깨달음으로 다가왔습니다. 여러분에게도 잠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로마서 칠 장 십오 절입니다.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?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. 이 말씀을 보는 순간에 아, 이건 내 얘기인데 여기 성경에 나와 같은 사람이 있네 하면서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는 것을 느꼈습니다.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, 이건 내 얘기였습니다. 지난날 저는 내가 왜 자꾸 이렇게 행하는지 나도 모르겠다 싶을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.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하곤 한 것입니다. 내가 원하는 것은 나는 항상 모든 사람하고 평화롭게 지내고 싶은 것입니다. 그런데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과 관계가 깨어지고 다투거나 싸울 때가 있는 것입니다. 또 내가 원하는 것은 항상 정직하게 사는 것입니다. 그런데 나도 모르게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안 그런 척, 모르는 척, 기억이 안 나는 척 할 때도 있고, 때로는 큰 소리로 봤어요? 봤어요? 보지도 못하고 왜 생사람을 잡습니까? 이렇게 큰 소리를 칠 때도 있었던 것입니다. 그래놓고는 또 후회하는 것입니다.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것입니다. 내가 원하는 것은 욕심 부리지 않는 것이지만 나도 모르게 저절로 욕심을 부리고 있는 내 모습을 보면서 나는 왜 그럴까? 후회가 되고 낙심이 되고 다시는 욕심 부리지 말아야지, 이런 결심을 하곤 했습니다. 그러나 어디 결심한 대로 그대로 되던가요?
얼마 있다가 보면 또 욕심을 부리고 있고 또 거짓말하고 또 화목하지 못한 저 자신을 보아왔던 것입니다. 여러분은 어렸을 때 일기 좀 써보셨습니까? 저는 초등학교 때 일기 잘 쓴다고 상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일기를 쓰다 보면은 자주 등장하는 말이 있습니다. 나는 왜 그럴까? 이런 말입니다. 나는 왜 그럴까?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은데 왜 자꾸 부모님 속상하게 할까? 나는 왜 그럴까? 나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싶은데 왜 자꾸 싸우게 될까? 나는 왜 그럴까? 나는 왜 남의 물건에 손을 댈까? 왜 주인 몰래 참외서리 해먹고 수박서리 해먹고 그러다가 들키면 혼나는 줄 알면서도 왜 그런 짓을 자꾸 하게 되는 것일까? 나는 왜 그럴까? 그러면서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겠다고 반성하는 내용의 그러한 일기를 쓰곤 했던 것을 기억합니다. 그러나 어디 반성하고 결심했다고 그대로 되던가요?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같은 죄를 짓는 자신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은 그런 적 없으십니까? 마음먹은 대로 잘 되던가요? 반성하고 결심하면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않던가요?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. 여러분 혹 방학 때 일과표를 작성해 보셨습니까? 저도 매번 방학 때가 되면 일과표를 작성해 보곤 했습니다. 하얀 종이를 한 장 가져다가 시계 모양의 동그라미를 그리고, 그리고 아침 기상은 몇 시에 하고 일어나서 몇 분 동안 세수하고 체조하고 청소하고, 그리고 아침 식사 후에 방학 숙제부터 먼저 하는 것으로 그렇게 일과표를 작성해 보았습니다. 그런데 일과표 여러분도 작성해 보셨습니까? 어떻습니까? 일과표 작성한 대로 잘 되던가요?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. 첫날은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사흘쯤 지나고 보면 일과표는 벽에만 붙어 있고 나는 그 일과표와 상관없이 행동하고 있는 것입니다. 처음 일과표를 작성할 때만 해도 방학 생활을 일과표대로 알차게 보내리라고 결심하면서 작성한 것입니다. 그러나 며칠 못 가서 흐지부지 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오늘 이 말씀이 제 마음에 와서 크게 공감이 된 것입니다. 왜 나는 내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지 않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하는 걸까? 그 성경 말씀이 딱 내 모습을 보여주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내 마음에 드는 생각은 내가 앞으로도 원하지 원하는 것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계속하게 된다면, 그렇다면 내 마음은 행복하지 못하겠구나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내가 원치 않는 일을 하게 될 때, 내가 원치 않는 마음을 품게 될 때, 내 마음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며 나는 왜 그럴까? 나는 왜 자꾸 원하는 것을 하지 않고 원치 않는 것을 하게 되는 걸까? 나는 이것밖에 안 되는 인간인가? 차라리 죽고 싶다. 확 죽어버릴까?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, 그러다가 부모님 생각하면 죽을 수도 없고, 그래서 두문불출하고 아무도 만나고 싶지도 않고 우울하게 지내게 된다면, 그렇다면 내 인생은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. 여러분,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아야 행복한 거 아닙니까? 자기가 원치 않는 것을 자꾸 하게 된다면 행복할까요? 돈이나 권세나 명예가 행복을 줄까요? 내 입으로는 다 용서했어. 다 잊어버려. 그러는데 내 마음에서는 용서가 안 되고 내 마음속으로는 다시는 욕심 부리지 말아야지 이렇게 결심하지만 여전히 이기적인 자신을 볼 때 그 마음을 돈으로, 권세로, 명예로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? 내가 외적인 모든 것을 다 가져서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성공자가 되었어도 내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하게 된다면 내 마음이 행복하겠는가? 이런 생각을 할 때 결코 외적인 성공이 내 마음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그렇다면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는데 도대체 나는 왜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지 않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인지 그 원인을 알아야 해결을 할 텐데 그 원인을 알지 못했습니다. 그러던 중에 하나님께서 제게 답을 주셨는데 내가 왜 그렇게 원치 않는 삶을 살게 되는지를 알려주셨습니다. 로마서 칠 장 이십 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. 아, 그렇구나. 내가 원치 않는 것을 하는 것은 내 속에 죄가 그리하는 것이구나. 내가 선을 행하기 원하는데 악을 행함도 내 속에 죄 때문이요. 내가 모든 사람에게 사랑으로 너그럽게 관대하게 대해주고 싶은데 어떤 사람은 미워하게 되는 것이 내 속에 죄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나는 욕심 부리지 않으려고 하지만은 내 속에 욕심이라고 하는 죄가 저절로 욕심을 부리게 하는 것입니다. 나는 정직하게 살기를 원하지만 내 속에 거짓된 죄가 있어서 내가 조금이라도 불리할 것 같으면 자동으로 거짓말이 튀어나오는 것입니다.
그래서 이 죄를 해결해야만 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떻게 하면 이 죄를 뿌리 뽑아버릴 수가 있을까? 고민이 되기 시작했습니다. 이 죄를 해결하지 않으면 나는 평생 원하는 것은 원하는 선을 하지 못하고 원치 않는 죄 가운데 끌려다니는 삶을 살겠구나. 이 죄를 반드시 해결해야만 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때 먼저 믿은 분들은 나에게 회개하라고 말했습니다. 그래서 어느 날 저는 어려서부터 지은 모든 죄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펑펑 울면서 회개를 했습니다. 내가 어렸을 때 그런 죄를 지었노라고 양심의 가책이 되었던 모든 죄를 생각나는 대로 다 뉘우치면서 잘못했노라고 회개하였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그렇게 눈물 콧물을 흘리며 회개를 하였으면 내 마음이 깨끗해졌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것입니다. 여전히 욕심을 부릴 것 같고 미운 인간을 생각하니 또 미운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. 아, 나는 어떻게 하면 좋나? 회개를 해도 해결이 안 되는구나. 어, 하나님, 나를 이 죄에서 제발 좀 건져 주시옵소서. 성령님, 성령님 좀 보내주셔서 나를 이 죄에서 건져달라고 애원하게 된 것입니다. 그때 하나님이 제게 찾아오셨습니다. 성령으로 오셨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으로 찾아오셨습니다. 그 후로 저는 놀랍게 변화가 됐습니다. 그 후 스트레스를 모르는 삶을 살게 해 주셨습니다. 환경은 극도로 안 좋은데 제 마음은 늘 평안하고 즐겁고 행복했습니다. 저는 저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거룩한 성령으로 오셔서 의롭고 선한 삶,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고 모든 것을 사랑으로 살게 하시는 이 놀라운 주님으로 인해서 이 땅에 살면서도 늘 마음은 천국 같은 그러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. 전에는 죄에게 늘 패배하는 삶이었지만 죄를 이기고 의를 행하는 삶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. 원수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은 저를 바꿔주셨습니다. 저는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나오셔서 어 하나님, 나를 이 죄에서 건져주시옵소서. 제발 성령님 보내주셔서 나를 이 죄에서 건져주시옵소서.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은 진실한 기도를 들어주십니다. 간구하며 성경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될 때 하나님이 성령으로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. 여러분의, 여러분 안에 오셔서 여러분을 도와주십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저와 같은 성령으로 거듭난 행복자가 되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